이 다섯 가지를 체득하신다면 여러분은 제가 겪은 시간 낭비를 줄이고 인생이 훨씬 쉬워지실 거예요. 무기 일. 도파민 설계. 뇌의 보상 시스템을 이해하고 소모성 도파민을 생산성 도파민으로 전환하는 기술. 무기 이. 환경 통제술. 의지력이라는 환상을 버리고 나를 유혹하는 것들을 미리 차단하여 원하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도록 환경을 설계하는 기술. 무기 삼. 초집중 스위치. 나의 초집중이 언제, 어떻게 발동하는지 파악하고 이를 일과 학습에 의도적으로 활용하여 남들의 세 배 효율을 내는 기술. 무기 사. 마감일 창조. 외부의 압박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우리 뇌의 특성을 역이용, 스스로에게 가짜 마감일을 부여해서 폭발적인 실행력을 이끌어내는 기술. 무기 오. 의사결정 심리학. 충동성과 감정기복으로 인한 잘못된 판단을 막는 기술. 내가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결정을 내리는지 그 심리적 오류의 원인을 파악하여 미리 막아냅니다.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다섯 가지 무기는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이퍼 포커스를 만들어 압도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